제가 처음 했던 자기계발은 바로 달리기입니다. 새벽 3시에 자고 점심 먹을 때쯤 일어나던 생활에서 벗어나기 힘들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체력이었던 것 같습니다. 하루 종일 게임한다고 컴퓨터 앞에만 앉아 있었으니 당연한 거겠죠. 그래서 저는 컴퓨터 앞에서 벗어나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냥 나갔어요. 집 앞에 공원이 있는데 나가서 걸어보니 저녁 먹고 나와서 운동하는 사람이 많더라고요. 완전 새로운 기분이었습니다. 제가 자그마한 모니터 속 세상을 탐험하고 있을 때 현실에 자기 몸을 챙기고 가족이랑 함께 시간을 보내고 집안에만 있어서 안 보였던 것들이 보였어요. 그래서 무작정 나갔습니다. 처음에는 다른 사람들을 따라 걸었어요. 그러다 달리는 사람이 많길래 저도 러닝앱을 깔고 달리기 시작했습니다. 뭐 별거 없죠? 하지만 새로운 환경에 나를 던졌다는 것부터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자기계발을 한다면서 몸이 뚱뚱하거나 말라깽이인 사람을 보면 어이없겠죠? 그것도 이유였던 것 같아요. 이후로 체력이 붙어서 의지력도 강해지고 스트레스도 훨씬 줄었어요. 그래서 이전과는 다른 삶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. 너무 스트레스가 많다면, 의지력이 매일 바닥난다면 하루 10분이라도 나가서 걸어보는 것은 어떨까요? 섭이었습니다.